곳인데요. 아, 여기구나.
네.
와, 너무 이질적인 view기는 냄새가.
이거 있으면은 집에서 삼겹살 맨날 드셔도 됩니다.
네.
근데 바이글이랑 비슷한데 온도의 차이가 달라서 view가 너무 좋아요.
엄청 본격적인데요? 네. 아, 진짜 view가 인테리어다의 느낌입니다.
그치. 살기는 너무 좋아요. 정말 이사 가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인천 송도 살고 있는 40대 이윤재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저는 지금 판교랑 마곡에서 술집을 두 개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집에서는 이제 온라인으로 뭐 유통 이런 걸 해보려고 공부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송도거든요. 근데 또 이사를 가신다고 하셔갖고 저 송도에서 뭔가를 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네. 아니요, 송도는 요 바로 직전에 회사를 잠깐 다녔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이사 왔다가 그거를 이제 그만두면서 다시 이제 분당으로 가게 돼요.
네. 그러면 여기 몇 년 정도 사셨어요?
여기 1년밖에 안 살았어요.
생각보다 짧게 사셨네요.
예. 딱 1년 살고 계약 끝나면서 다시 분당으로 넘어가는.
네. 어떻게 보면 분당도 뭐 일기 신도시긴 하지만 신도시고 여기도 이제 신도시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면은 그 신도시 간의 차이가 조금 있나요?
살기로는 송도가 훨씬 좋긴 해요. 이 안에서 해결된다고 하면. 여기는 일단 공원이 엄청 큰 것 같아요. 분당도 신도시라서 공원이나 탄천이 잘 돼 있긴 한데 여기는 진짜 블럭별로 공원이 있어서 초록색이 엄청 많아요.
네. 그죠.
이게 녹지가 엄청 잘 형성돼 있어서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이라도 송도 어딜 살더라도 공원을 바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다 있기 때문에 송도가 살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공원이 주는 이건 좀 아쉽다가 있나요?
서울 나가는 거. 어쨌든 송도 외에 다른 곳을 가는데, 저도 이거를 그 회사 다니면서 인천 사는 직원한테 들은 건데, 인천이 마법의 1시간 반이라는 게 있대요.
아, 저 지금 네.
인천에서 강남을 가도 1시간 반, 일산을 가도 1시간 반, 심지어 일본을 가도 1시간 반. 그래갖고 그거를 느끼면서 아, 이게 이 안에서 살긴 너무 좋은데 밖에 나가면 진짜 힘들구나. 밖에 움직이는 게 일단 뭐 지하철도 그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저는 차로 이동하긴 하는데 그나마 차로는 교통이 조금 잘 돼 있어서 갈만은 한데 그래도 멀죠.
괜찮지만
물리적인 거리가 있다 보니까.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것 중에 오피스텔이고 맨 꼭대기층에 있는 이제 오피스텔이라서 view도 되게 좋고 구조도 되게 신기한 이런 곳인데 왜 이 집을 선택하셨을까가 조금 궁금해요.
네. 거의 저는 저 화장실 때문에 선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목욕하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보통 화장실들이 다 창문이 있어봤자 환기창 정도 있잖아요.
아, 그쵸.
여기는 아예 통창으로 싹 돼 있어서 그 view가 너무 좋아서 그런 느낌 맞아요.
비싼 호텔 가면 있는 그런 오.
호캉스 느낌이 매일 느낄 수 있는 <laughs> 그런 거라서 너무 좋아. 그리고 층고가 높다 보니까 앞에 무슨 건물이 없어서 사실 창문을 열어놓고 씻어도 누가 날 볼까 이런 생각은 아예 안 들어가지고.
사실 도시에 살면 어디선가 누가 날 쳐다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그쵸. 앞에 건물이 좀 비슷한 높이에 있거나 해야 되는데.
근데 얘는 여기만 이렇게 솟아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생긴 곳에 옥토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 예, 맞아요. 예. 옥토, 일로 일로. 옳지.
또 강아지가 있으셔서 자연이 되게 중요하시겠어요.
맞아요. 산책 이런 것도 중요해요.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근데 이사 가시는 거 좀 어떠세요? 난 아쉬울 것 같은데요, 저는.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뭐 여자친구가 있거나 결혼을 했거나 그런 상황이었으면 사실 여기서 살았을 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누군가를 만나거나 친구들 만나려면 자꾸 나가야 되는데, 저 여기 1년 살면서 이 근처 식당을 가본 게 한 5손가락?
그래요? 네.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정말 여기는 이 집 위주로.
네, 맞아요. 예. 근데 그 전에 살 때도 저는 잘 안 나가긴 하는 편이라서 그래갖고 예, 집만 보고 왔죠.
그래요? 현관, 화장실, 서재방, 거실, 주방, 그러니까 안방, 드레스룸, 그리고 집을 선택하신 이유는 화장실이 있는 그 욕실 때문에도 선택하셨다고 했지만 그거 말고도 뭔가 이 집을 딱 하시는 게 또 이유가 있나요?
화장실, 거실, 주방, 세탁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예, 예. 네. 층고도 층고고요. 그리고 약간 집이 좀 널찍널찍해서 드레스룸도 별도로 따로 있고 화장실도 두 개고, 아 그리고 옥토가 화장실에서 볼일을 봐요.
그것도
배변 패드에 안 보고 예, 화장실에서만 봐서 이게 한 개인 집에 살았을 때는 어쨌든 내가 치우긴 하더라도 계속 그 냄새도 좀 있고 아무리 치우더라도, 근데 이제 아예 분리를 해놓으니까는 아, 여기는 옥토 화장실.
똑똑하다. 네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화장실이 두 개여야 된다?
예, 그래서 이사가는 집도 분당 집도 또 두 개 화장실. 예.
아, 들어오셨을 때 그럼 월세, 전세, 매매 중에 어떤 걸로 들으세요?
네. 월세예요.
수가
실평수가 82m 제곱인가 그래서 30 몇 평대일 거예요.
월세로 얼마였을지 아예 감이 안 잡혀요.
보증금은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보증금은 아, 그럼 한 3천?
아, 있죠.
2천?
네네.
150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오, 160.
아, 이런데 관리비 많이 나오죠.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요. 여기가 에어컨, 보일러 이런 거 안 키면 한 20만 원 초반.
아, 맞아요.
켜도 30 초반을 넘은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현관도 아, 확실히 큽니다.
네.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이제 팬트리.
아, 안쪽에 넣을 수 있는
예. 여기는 이제 신발장, 구두나 이제 산책용품들 있고.
아, 여기가 이제 신발장. 근데 이거 엄청 많네요.
아, 자꾸 사다 보니까. <laughs> 여기는 이제 산책하고 오면은 발 닦는데 제가 여기 이렇게 앉아서 강아지 티슈로 닦아주고, 예, 이거를 맨날 하루에 제가 2번씩 산책을 하는데 이게 닦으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이렇게 닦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합의를 봤죠, 어느 정도.
그래서 여기 의자가 있는 거구나.
네네. 그리고 조금 많이 더러워졌을 때는 바디 티슈로 한번 닦아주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름철에 여기 공원이 많잖아요. 고양이를 한번 만난 이후로 숲을 자꾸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 번은 얼굴에 뭐가 이렇게 나더라고. 그래서 요거 하니까는 향이 괜찮아요.
그럼 벌레가 안 오는,
예. 패치처럼 귀여워갖고 목줄이나 이런 데 붙여.
아, 목줄에.
예. 벌레들이 싫어할 것 같은 느낌의 향. 예.
아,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근데 여기가 확실히 통창이라 그런가?
시원하고 view도 좋고, 근데 더워요.
오, 이게 햇빛이 엄청 세네요.
더워요. 그게 확실해요. 맞아요, 맞아요. 에어컨을 그래서 계속 틀어놓고, 겨울에는 좋은 게 따뜻해요. 보일러를 안 틀어도 따뜻한 정도라서 층고가 높아서 그런가? 해랑 가까워서 그런가?
네.
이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잠시 좀 앉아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컴퓨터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여기?
아, 컴퓨터는 사실 이거 하나고, 노트북 고장난 거 그냥 멋으로.
<laughs> 예전에 그 TV 프로그램 같은 거 봤을 때 오늘 주인공 한번 보겠습니다 해서 딱 이렇게 있을 때
이런 느낌이죠.
여기 안 쳐다본 것 같아요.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일하느라고, 네.
<laughs> 딱 이 느낌이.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이 모든 거를 완성하는 거는 사실 얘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예.
와, 진짜 view가 인테리어다의 느낌입니다.
view가 너무 좋아요. 그쵸. 살기는 너무 좋아요. 정말 이사 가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고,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와이프가 재택을 하거나 저처럼 이렇게 집에서 해결할 수 있는 직업이거나 아니면은 송도나 인천 요 근방에서 뭔가 하는 직업이다.
네.
그럼 전 무조건 여기 올 것 같아요.
아, 무조건.
네. 그때도 이 집이 있으면 이 집을 다시 들어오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죠.
아, 그 정도로 만족도가 높군요.
예.
이런 것도 기본으로 다 있는 거잖아요.
아, 그쵸. 예. 여기는 이제 패딩류하고 쿠션 같은 거랑 요가만, 여기는 정장 같은 거랑.
아, 쿠션 이런 것. 아, 여기 좋다.
예.
그러면 아쉬운 점, 이 집만 딱 떼놓고 봤을 때.
엘리베이터. 이게 엘리베이터가 올라오셨을 때 보면 5개예요.
엘리베이터요?
근데 이게 고층 저층 나눠지지도 않고 3개 2개가 나눠지는데 여기를 누르고 여기를 누르잖아요, 사람들 보통. 그럼 여기 올 때 되면 이걸 끄면 좋잖아.
아, 그죠?
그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출퇴근 시간에는 거의 뭐 뭘 타더라도 계속 멈추는 거예요. 올라올 때도 계속 멈추고. 이게 저층 고층 나눠져 있으면은 저층만 고층만 이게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러면은 차선책으로 내가 버튼을 눌렀다가도 끌 수라도 있으면은 올라오다가 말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끌 수도 없어. 그래가지고 예, 그게 저는 살면서 제일 좀, 네.
아, 화장실이라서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저는 사실 여기 아까 화장실을 처음 오자마자 잠깐 썼는데 들어갔을 때, 오, 손 씻는 데구나.
네.
와, 샤워하는 데구나. 그럼 변기는 어딨지?
변기는 또 따로 이렇게.
변기 방이 있어요.
네네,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옥토 화장실이라서 제가 여기는 거의 안 써요.
아, 근데 확실히 물은 진짜 안 튀겠네요.
그쵸. 청소 면에서 그렇게 했나?
라는 생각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좋지만 이 세면대의 넓이가 엄청 길어요.
그쵸. 예. 세면대 진짜 2개나 또 될 정도로.
오, 네. 일단 여기에 제가 생각한 제일 큰 장점은 view도 있지만 가구를 안 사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여기도 뭐 넣는 것 같아요.
여기는 옥토 옷장이랑 그다음에 그런 휴지나 이런 거.
아, 이런 걸 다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굳이 장을 안 사도 된다.
네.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를 거실을 좀 먼저 찍어볼까요?
이쪽. 네.
집에서 보통 뭐 하시나요?
자취남 보고 유부남 보고, 집에서 제가 뭐 해먹는 걸 좋아해서 이것저것 좀 하기도 해요.
네. 아,
예.
요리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그 아까 저기 서재방에서 온라인 업무 좀 공부하기도 하고 일도 하고 그러고 있죠.
일하시고. 아, 그럼 어떻게 보면 확실히 이 집이라는 공간을 좀 넓으실수록 좋겠네요.
그쵸. 예. 모든 걸 여기서 해결하고 있죠.
요리도 많이 하시고.
아, 근데 또 좀 웃겼던 게 그 전에 살던 집이랑 구조가 똑같아요. 주방, 거실, 방, 방. 이게 똑같아서 사실 그 전에 살던 집이랑 똑같이 다 돼 있어요, 지금.
아, 네네. 아, 원래부터
이게 그 전에 살 때 세팅했던 거 그대로 이제 이것도 만든 거거든요. 이게 여기 게 아니고 여기까지만 이제 그거고, 이거는 원래 레인지장이에요.
만드셨다고요? 네.
밑에 보시면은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있는 그 장인데 여기다가 상판을 제가 해서 박아서 이거를 세팅을 해 놓은 거죠.
네.
그래서 요거 딱 들어갈 공간 남겨놓고 여기 이제 양념이나 소스 이런 것들 여기 이렇게 있고.
그러네요. 아, 와, 요리.
유튜브 보면서 따라하고 이러니까 재밌는 거예요.
네.
먹고 하는 게. 그래가지고 점점 하나 둘 사다 보니 유튜브 보니까 뭐 필요하다 뭐 필요하다 그러면 요즘 또 쿠팡 너무 잘 돼 있잖아요. 주문하면 다음날 오고 뭐 이래서 계속 하나 두 개씩 사다 보니까 엄청 많아졌어요.
네. 그러면 여기 온 김에 주방부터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여기도 뭐가 여러 건가요?
아, 네. 여기도 다 이제 팬트리 그것처럼 용품들, 약이랑 뭐 프로틴 있고, 여기는 이제 용기들.
와, 진짜 잘 돼 있다 요즘은. 용기들 있고.
예. 여기는 좀 안 보이는 눈, 안 보이는 창고, <laughs> 약간 잡동사니 막 넣어놓는.
근데 뭔가 정리를 뭔가 열심히 하시는 않네요.
아, 그렇죠.
<laughs> 근데 여기가 이렇게 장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마치 정리를 잘하는 것 같이 느껴지는.
네. 그렇죠. 여기도 지금 거의 보면은 그냥 뭐 <laughs> 막 쑤셔 넣는데.
<laughs> 아, 근데 이게 장점이죠.
네.
정리를 관심이 딱히 없는 사람도 잘하게 느껴진다. 냉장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게 너무 시선을 끄는데요.
이렇게, 네, 양쪽. 아, 저 그거 너무 좋아해서. 갈릭 소스.
근데 이거 진짜 보통 진짜 좋아하잖아요.
네.
이 크기 못 사거든요.
네. 네. 아니, 제가 여러 개 먹어봤는데 이게 그나마 피자집에서 주는 거랑 맛이 좀 비슷해요.
네.
갈릭 소스가 다 같지가 않아요. 네. 그나마 이게 제일 비슷해서 이게 조그맣게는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걸 사시게 된?
예. 이거는 제가 만든 거. 원래 크림치즈인데 부추랑 베이컨 해서 빵에 발라 먹으려고 따로 만들었어요. 이게 원래 플레인 크림치즈잖아요.
아, 네네네네.
예. 근데 거기다가 베이컨하고 부추 해갖고 섞어서.
썰어 넣으시고.
예.
근데 저건 뭐예요?
아, 이건 저 집에서 김치를 해서 고춧가루. 네.
김치를 담그세요?
네. 그래갖고 고춧가루 하고 있는 거고.
알겠습니다. 네.
아, 이거는 이번에 여름이라서 팥빙수 한다고 팥을 이제 해갖고, 네. 국 같은 걸 다 이렇게 만들어서 소분해서.
진짜 잘해 드시는구나.
네.
국을 끓여서 이렇게 소분해서 드시고.
네. 된장국, 뭐 미역국, 뭐 육개장 있고.
네.
네.
국도 여러 종류 있네요.
네.
아, 이런 큰 새우를 사서 드시네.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삶으면은 착 하면 그냥 껍질이 탁 벗겨져요. 그리고 맛도 있고.
어허.
네. 그리고 이것도 코스트코 쓰리벨인데 요거트에 같이 타 먹는.
네. 여기 코스트코가 어디에 있나요?
여기 차로 한 5분? 바로?
아, 송도에도 있어요?
네. 네. 엄청 자주 가요.
진짜 여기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면 너무 좋다. 아.
이거가 적극 추천, 저는.
네.
바닐라 아이스크림인데 이게 9,000원인가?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사신 건가요?
밖에 안 하거든요?
네.
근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 그래요?
우유 아이스크림. 예. 그리고 빙수 하려고 얼어놓은 이거.
네.
여름에는 팥빙수를 꼭 먹어야 돼서.
진짜 재밌게 사시는구나.
네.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데 또 혼자 사는 자유까지 있으니까.
저는 그 자유가 좀 필요 없는데. <laughs> 저는 사실 혼자 있는 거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왜요? 네.
예. 이거를 해서 이렇게 같이 먹으면 더 좋은데 혼자 먹어야 되니까는 약간
이게 저는 시선을 너무 끌어서.
기름이에요.
기름?
네, 튀김 같은 거를 해 먹을 때 튀김기가 있어요.
네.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튀김기가 있어서 저기에다 이제 기름을 다 넣고 튀기고, 이걸 계속 놔두면 기름이 산패되니까는 밀폐로 옮겼다가 또 다음에 튀길 때 하고 어느 정도 이제 하면은 버리고, 몇 번 튀기고 버리기엔 이게 거의 기름으로 두 통 정도 되거든요.
그쵸. 아깝죠.
이렇게 해서 쓰고 있는 거죠.
와, 진짜 음식에 대한 열정이, 오.
에어프라이가 있는데 확실히 기름에 튀기는 게 훨씬 맛있어요.
네. 그럼 잠시 전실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면은 여기가 이제 세탁실인데요.
아, 네네네. 제가 김치를 하는 게 이게 이제 무를 채 써는 기계.
네.
그래서 물을 한 3박스씩 이렇게 <laughs> 하고, 그럼 이제 절이면은 물이 엄청 나오잖아요.
네.
그거를 여기서 이제 탈수기로 물을 빼고 그 다음에 버무려서 김치 완성 이렇게 돼요. 족발집 같은 데 가면은 무채 김치 주잖아요.
아, 네.
그거를 만드는 거예요.
저는 너무 본격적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laughs> 아니 무슨
이렇게까지 먹으면 뭐 김치만 먹어야 되죠, 거의.
그래서 여기 있는 거구나.
네네네.
너무 재밌다. 그리고 여기가 사실 넓습니다. 그 아파트 그 주방 안에 있는 것처럼 되게 넓어요.
그쵸. 예, 맞아요.
와,
팬트리처럼 다 돼 있어서 공간이 넓으면 누구나 깔끔하게 살 수 있다.
아, 그러네요. 이게 얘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쵸. 없으면은 원래 그 전에 살던 분들은 여기 그냥 이렇게 식탁을 놔둬서 식사를 여기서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하면은 여기 식탁까지 한 번에 되니까는 전자레인지, 밥솥 이렇게 놔두고 하기가 좋더라고요. 이거가 이제 에어프라이인데 이걸로 고기를 구우면은 너무 맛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튀김기가 있고 오븐이 있어서 원래 에어프라이 있던 거를 그냥 줬어요, 친구를.
네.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는 냉동식품 같은 거, 만두 이런 거는 에어프라이로 튀겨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에어프라이가 있긴 있어야겠다고 알아보다 보니까 이거 고기 굽는데 너무 맛있다고 해서, 이게 보면은 지금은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를 쓰는 건데 이걸로 바꾸면은 이제 엄청 두꺼운 강판이거든요.
네. 있어요?
고기를 구울 때는 예, 묵직해요.
들어봐도 되나요? 아, 무겁네. 네.
예, 고기를 구울 때는 그 열을 잘 보관하고 있어야지 고기가 맛있게 구워지는데, 이거로 넣어서 예열을 해놓으면 여기가 이미 엄청 뜨거운 그릴이 돼 있는 거예요.
네.
거기에 이제 고기를 올리고 공기를 순환하니까는 고기가 예, 와, 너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세상에.
또 제가 고기 너무 좋아해서 고기 구워 먹는 거 하나 더 추천드리면은,
아. 네. <laughs> 재밌다. 고기 잘 안 구워 먹게 되거든요. 혼자 살면은 냄새가.
아, 이거 있으면은 집에서 삼겹살 맨날 드셔도 됩니다.
네.
근데 바이그릴이랑 비슷한데 온도의 차이가 달라서 기름이 아예 안 튀고 냄새가 안 나고, 여기 이제 가스 넣고 키면은 여기서 이제 열이 나오는 거예요, 위에서.
엄청 본격적인데요? 그 자이그랑 비슷하네요.
네, 원리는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고기가 연기가 나고 냄새가 나고 기름이 튀는 게 밑에서 고기가 구워지면서 연기가 위로 올라오잖아요.
네. 네.
근데 불로 연기 같은 거를 상쇄시킬 수 있잖아요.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냄새 나면 옛날에 휴지 이렇게 하나 해서 냄새 없애고 그런 것처럼 냄새가 올라오는 거를 올라오면서 같이 태워버리니까는 공기청정기가 작동을 안 해요.
아, 그 정도예요?
이거를 고기를 구워 먹어도. 네. 그리고 기름도 신문지를 이렇게 제가 깔고 해봤는데 기름이 거의 안 튀어요.
네.
그래서 냄새 안 나, 기름 안 튀어. 삼겹살 구워 먹을 땐 이게 최고.
지금 이 상까지 있으니까 그 딱 홈쇼핑 구도예요.
아, 99,900원. 아, 이거 뭐지? 199,900원.
<laughs> 너무 홈쇼핑 구도인데, 그리고 저는 이게 귀찮을 것 같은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네, 이거 너무 추천드립니다. 귀찮은데 식기세척기가 있잖아요. 이거 하고 나중에 기름 닦고 넣고 돌리면 끝.
또 그거 돌리면 되니까.
네. 단점은 3인 이상 먹기 힘들어요. 좁기도 좁고 굽는 시간 때문에 3인 이상 먹기는 좀 힘들고.
네. 2인 가구 정도까지가 딱 적당하네요.
2인, 네, 딱 좋죠. 네, 네.
근데 이게 뭔가 저는 사실 손님의 입장에서 한 번 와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와 너무 좋다 이 느낌인데 1년 사시면 계속 보게 됩니까?
1년 살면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석양 지면 너무, 석양 질 때 진짜 너무 멋있고, 눈 오면 진짜 뭔가 나는 구름 안에서 눈이 떨어지는 느낌이고, 여기가 바닷가 앞이라서 그런지 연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구름이 엄청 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진짜 하얀색이에요. 여기가 앞이 한 치 앞도 안 보여요. 그래서 약간 구름 속에 있는 기분인데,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인데 저는 좀 신기해서 좋고, 그리고 얘도 엄청 좋아해서 여기가 얘 창문 보는 자리거든요.
아, 자리가 있구나.
네. 맨날 여기 올라가서 밖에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이게 질리지 않는군.
그래갖고 얘도 이걸 너무 좋아해서. 네,
View군요.
이거 너무 좋아요.
소파에서 하시고.
덴탈 피치 이거 개껌인데 소형견도 먹을 수 있게 부드럽게 나와가지고 딱딱하지 않아서 잘 먹고. 이거 난리 났네.
<laughs> 미안하다.
난리 났네. 한번 줘야 돼.
미안하다, 미안하다. 여기가 이제 안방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아, 여기구나.
네.
와, 너무 이질적인 view기는 하네요.
네, 호텔에 온 느낌, 호캉스 느낌이 너무 좋죠.
네. 드레스룸이 너무 좋다.
다 걸어놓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다 걸어놓을 수 있게 해놔가지고 티셔츠도 다 걸어놓고 바지랑 좀 속옷류만 이렇게 서랍에 넣어놓고, 그리고 바지들도 다 이렇게 안 구겨지게 그냥 일자로 다 이렇게 하니까.
네. 또 옷을 창문이 있어서 엄청 보통 저기가 벽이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게 해가 닿으면 안 되니까 보통은
네, 그래서 사실 여기는 암막 커튼으로 해서 이렇게 쓰고 있긴 해요.
천옷이지만 이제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것 같고요.
네. 네.
아, 근데 엄청 넓구나.
네, 안방이 엄청 넓어요.
그러네요. 말씀해주신 거 보니까 이 침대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네. 이게 지금 매트리스는 퀸인데 킹까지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크고 양쪽에 이것도 있고 해서 이게 거의 가로가 얘네들 때문에 3m 가까이 되나?
네. 네.
그럴걸요.
그러니까 3m 가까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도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양쪽에 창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저기 이만큼 공간이 있고, 널찍하고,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여기가 끝집이네요.
예, 예. 맞아요. 이 구조집들이 다 보니까 양 끝에 있더라고요. 저쪽도 가운데 집 한 집 빼고는 저쪽도 이런 구조고, 나머지 이 둘레는 작은 원룸이나 투룸 정도로 이렇게 조금 작은 데고.
아, 되어 있고 이쪽도 바다고 이쪽도 바다네요.
예.
양쪽에 다 바다네요.
송도가 이렇게 그 서해 쪽으로 보면 이렇게 있다가 여기 튀어나오게 만든 데니까는 이렇게가 다 바다더라고요. 기역자로. 그러니까 원래 저쪽 땅에서 이렇게 간척지 사업으로 튀어나오게 된 데라서 쭉 둘러서 바다더라고요.
아,
여기도 다 숲 같은 게 조성 잘 돼 있고 저쪽에도 또 공원 있고 살기는 너무 좋아요.
네. 와, 이 침대가 엄청 큰데 여기도 이렇게 있다는 게, 이야.
그러니까 겨울에는 제가 일어나려고 알람은 안 맞추는데 이쪽 커튼을 열고 자요. 그럼 아침에 해가 이렇게 들어와서 겨울에는 이걸 열어놓고, 지금은 이제 여기를 열어놓으면 해가 이렇게 들어와서, 예.
네.
네.
실례하겠습니다. 여기가 여기에 앉아서 이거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예. 요것만 켜고 불을 다 끄면은 완전히 분위기가 너무 좋죠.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목욕하고 있으면 들어와요. 그럼 같이 목욕하기도 하고.
아, 이 친구가?
예.
맞아, 너 얘기하는 거 맞아.
이게 되게 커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봤을 때도 와, 그런데 여기가 네.
그냥 넓은 집, view 좋은 집 정도인데 이거는 사실 이런 데가 없잖아요. 거의 화장실이 이렇게 통창으로 돼 있는 데가.
와, 진짜 여기는 호텔이라고 봐도 무방. 호텔도 이곳보다 좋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뭐 와인 한잔 해도 되고.
그런 데서 와인 한잔 하면 진짜 뭔가 어제서 진짜로 성공해.
예, 예. 성공한 인생 같고. 저는 목욕하는 걸 좋아해서 bath bomb을 여기 놔두고 이렇게 같이 틀어놓으면은
네. 아, 너무 좋다. 여기 있으니까 와, 저기까지만 봤을 때도 와, 계속 좋다 좋다가 본능적으로 나왔는데 와, 여기는 진짜 너무 압도적인 곳이네요. 이 집에 살았던 1년 동안의 후기 한마디 해주시죠.
처음에 이사 와서 살았을 때 너무 뭐 행복하고 좋았고 집 자체도 너무 만족스러운 집이었고 그리고 살면서 이런 view를 얼마나 보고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이사 가는 게 너무 아쉬운데 그리고 그런 기억을 좀 간직하고 싶어서 제가 이거를 신청한 것도 있어요.
네.
연락 오셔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